우리 시그널 현우님, 작년 칠천만 원 넘을 때 더 이상 오지 않을 저점이라고 했던 때가 엊그제 같네요. 우리 시그널 현우님께서는 꿈꾸셨어요? 저는 칠천만 원이 넘었을 때 다시는 오지 않을 저점이라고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. 그 영상 가져오시면 제가 백만 원 드릴게요. 네, 시그널 현우님, 그 영상 가져오시면 제가 백만 원 드릴게요. 저는 칠천만 원이 넘었을 때 더 이상 오지 않을 저점이라고 얘기한 적이 없답니다. 꿈꾸셨나봐요. 아니, 다른 방송 보신 거 아니에요? 시그널 현우님. 네, 그리고 이거 쓴다고 블랙 먹는 거 아니죠? 아니, 블랙 당이에요. 블랙입니다. 아시면서 시그널 현우님. 음. 여러분, 제가 칠천만 원 넘었을 때 다시는 오지 않을 저점이라고 얘기한 적이 있어요?